동작구 화합체육대회 오늘 이렇게 개막식 전 식전 행사로 와서 여러분과 함께 나눕니다. 동작구의 각 동 대표들 또 이렇게 체육행사들을 뒤에 왔습니다. 신대방 1동, 또 상도 1동, 또 이제 사당동, 사당 4동, 사당 2동 모두 많이들 이렇게 오셨습니다.
같은 팀은 아닌데
너무 훌륭하네요. 동작구 화합체육대회 노량진
네, 준비하신 분들 우리 골프 경기 종목이 바로 진행될 거라 골프 종목을 좀 앞쪽으로 세워주시고요.
바로 체육공원이죠.
아이들이 하나하나 될 거예요.
노량진 수산시장 살아 숨쉬는 바다 앞에 바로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좀 앞쪽으로 나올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체육장 운동경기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남아있는 분들은요, 기념식 끝나고 나서요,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 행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기념식 끝나고 나서 체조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63빌딩이 또 바로 앞에 보이죠. 아주 너무 멋있는 지역 노량진에 이렇게 아름다운 동작구 화합체육대회가 이루어지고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올려드립니다.
바로 종목 경기가 이어지니까 기념식 끝났다고 들어가지 마시고 자리에 그대로 유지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동작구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